안녕하세요. 미남농부입니다. 감이 너무 좋아서 잠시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. 감이 땡글땡글한 게 굵기도 굵고 해서 잠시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애들이 따는데요. 감이 정말 굵고요. 저긴 또랑이 있어가지고 지금 좀 위험합니다. 네. 정말 감 사이즈가 너무 좋아가지고 다 거의 1번, 2번입니다. 이쪽 구간은 짧아서 3명이서 잠깐 와서 따는데요. 감 사이즈가 좋습니다. 지금 이쪽은 퇴비장, 퇴비 거름을 하는 퇴비장인데요. 퇴비장 옆에 있어서 그런지 나무들이 너무 좋습니다. 바란스도 맞고요. 근데 이 퇴비를 매년 2년에 한 번 정도 사용을 합니다. 발효를 시켜서 사용을 하는데요. 미생물 제제도 넣고요. 이렇게 매년 넣는 효과가 납니다. 이렇게 사다리를 따고 있는데 감이 너무 좋아서 잠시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